자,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것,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를 살고 있는 저희들이니까 하나님 나라의 생각이 아닌 말씀은 이제 몰랐을 때는 하지만 이제 하나씩 입에서 재 나가고 또 우리 행동에서 돌이키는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이제 우리가 쉽게 말해서 선지자라는 말을 하잖아요. 근데 목사님들을 선지자라고 하고 조금 전에도 목사님이 이제 선지자 됐으니까 그런 말씀 하셨잖아요. 근데 이제 무슨 뜻으로 그렇게 말했는지 우리가 알지만 자, 이 시간 주님께서 직접 선포한 말씀이 있거든요.
아멘.
그 말씀을 기준으로 우리가 말하고 행동해야 되잖아요.
아멘.
자, 누가복음 16장.
아멘. 누가복음 16장.
예, 16절.
16절.
네, 오늘 보려고 하는 말씀하고는 상관없는데 이제 제 귀에 들리기에 바로 잡고 나가고 싶어서 네, 이거부터 정리합니다.
16장. 네, 네, 16장.
16절.
16절.
네. 찾으셨으면 네, 다 같이 봅니다.
네. 네.
자, 다 같이 시작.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자, 예수님이 선포하신 말씀이에요.
아멘. 아멘.
자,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셔서 지금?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율법과 선지자는
그렇죠. 언제까지?
요한.
네. 이 요한은 누구 요한을 말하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요.
네.
세례 요한.
예수님이 끝을 냈어요. 예수님이 정리하셨어요.
네.
자, 세례 요한이 마지막 네.
선지자. 선지자.
자, 이제는 예수님이 오셔서 선포하신 거예요.
아멘.
이제는 모든 것의 기준이 율법도 아니고 선지자도 아니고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아멘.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
아멘.
예, 그분이 기준이 되는데 그분이 뭐라고 선포하셨냐면 율법하고 선지자는 세례 요한 때까지다. 그리고 그 이후로는, 이제 이후로는 무엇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신 이후로는, 예수 그리스도가 아들로 이 세상에 오신 이후로는 무엇으로 들어간다?
하나님 나라로.
나라로.
예, 여기 써 있는 그대로 하나님 나라의 예, 복음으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으로.
예, 복음이 전파되기 시작한다고.
예.
그래서 계속 우리는 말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받았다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영접했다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는다는 말은, 그 말은 곧 이제부터
하나님 나라?
예, 예수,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복음. 예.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 그 하나님 나라를 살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나라. 아멘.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살기 시작하는 백성들이 나타나서 그의 백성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아멘.
자, 하나님 나라의 복음, 천국 복음이라고 예수님이 3년 동안 우리에게 설교해 준 핵심도 천국 복음이라고 계속 찾아보고 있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자, 그런데 지금 그래서 지금 예수 그리스도 오신 이후부터 계속 내가 선지자야. 그 사람은 여기에 속한 거예요? 여기에 속한 거예요?
여기.
이렇게 정리해 보니까 내가 뭐 지금 뭐 불을 내리고 병을 고치고 암을 고치고 막 사람들을 막 끌고 다니고 <laughs> 막 1등하고 막 다수해도 그 사람이 자기 입으로 선지자라고 말했으면 그러면 그 사람의 자리는 여기 있는 거예요?
여기. 안 되지.
여기 있는 거예요?
여기 저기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거예요.
예, 세례 요한 쪽에.
여기 있는 거예요.
예.
세례 요한 주님이 마지막이라고 했는데 세례 요한으로 선지자 시대는 끝났다고 했는데 계속 자기가 나는 선지자야 이런 말은 뭐예요?
예. 예.
하나님이랑 말씀이랑 상관없이 자칭 선지자인 거예요.
아, 맞아요.
무섭죠?
무섭죠.
자칭 선지자는?
예. 그 자칭, 사칭.
자칭 무서운 거예요.
자칭, 사칭.
예, 자칭.
맞아, 맞아. <laughs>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도 모르게 자칭 선지자를 따라다니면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안 돼.
안 되죠. 그렇게 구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선명하게.
아멘.
예, 말씀은 선명합니다.
아멘.
말씀은 분명합니다. 말씀은 정확합니다. 이게 누가 다른 사람이 한 말이 아니에요. 더군다나 우리 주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아멘.
자, 율법과 선지자는 세례 요한 때까지다.
세례 요한 때까지다.
자, 예수님 오신 이후부터는 이제는 무엇으로 들어간다?
여기요.
여기 16장 누가복음 16장 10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제가 그대로 써놓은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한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그대로 바톤을 이어받은 사람들이라면, 사역자라면 무엇을 선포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복음.
무엇? 근데 다 복음이라 하잖아요.
다 복음이라고 하잖아.
예, 복음.
근데 무엇에 대한 복음?
하나님 나라의 복음.
네, 천국 복음.
천국 복음.
하나님 나라. 생각해 보세요.
예, 아멘.
이 하나님 나라, 이 천국의 주인이 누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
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나라의 주인인 거예요. 이 나라를 세운 분인 거예요.
아멘. 아멘.
이 나라를 설립한 거예요.
아멘.
주님이 이 나라를 설립하고 주의 백성을 모으는 거예요.
아멘.
그렇죠? 오라고 오라고 모으잖아요.
예, 아멘.
그런데 아무도 이리로는 안 들어가는 거예요.
아멘.
이리는 안 들어가고 천국 복음으로는 안 들어가고 다 어디로 들어가고 싶은 거예요?
선지자.
네, 계속 선지자로 들어가고 싶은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는 우리는 우리 입에서 선지자는 없다.
선지자는
없다. 빼자. 없다.
하는 사람이 있지, 말하는 사람이 있지, 그쵸?
예.
말하는 사람이 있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근데 그 사람은 여기서 이 세상에 사는 사람이에요. 이 세상에.
아멘.
이 세상에. 그쵸?
아멘.
예수 그리스도 세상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오기 이전 세상에 속한 말을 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나는 이 나라에 속한 백성이고 이 나라를 산다면 이 사람, 선지자라고 하는 사람하고 상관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아멘. 없는 거예요.
예, 상관만 없으면 돼요.
예.
스스로는 자칭 선지자라 하든가 말든가.
<laughs> 예.
그쵸? 뭐 지금 뭐 능력을 막 불을 번쩍번쩍 내는 그렇게 능력을 행하면서 나는 선지자야 이런 말을 하면 이제 구별
아멘. 안 돼. 안 되죠.
해도 돼, 그 사람은.
아니, 안 돼.
자기 마음이니까.
<laughs>
<laughs> 근데 눈만 봉사지.
예.
여기 이렇게 써 있는데.
예.
그쵸? 이거 아는 거야, 모르는 거야? 이거 아는 거야, 모르는 거야?
예.
감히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정면으로 예수님은 율법과 선지자는 끝났다고 말했는데 세례 요한 이후에 선지자는 없다.
예. 예. 아, 없다. 끝났다.
네, 세례 요한 이후에 선지자는 끝났다.
예, 율법과, 예, 아멘.
예수님이 그렇게 말했는데 자기가 계속 자기가 선지자라고 한 사람은 세례 요한 이전으로 돌아가고 싶은 거죠.
아멘. 아, 맞다. 이거 되고.
한번 읽어보세요.
예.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리라. 요거 찍어놔야 되겠다.
당연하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자다가도 깨다가도 우리가 살고 있는 나라, 어느 나라에 대한 복음을 전파하고 그리고 전하고 나도 이 나라에 속해서 살려고 주님 앞에 은혜를 구하고 믿음 있는 생활을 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자.